파도가 너무 높아 배 안으로 물이 들어올 지경이었고 제자들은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. 배는 뒤집힐 듯 흔들렸고 거친 파도는 마치 모든 것을 삼킬 듯이 덮쳐왔습니다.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혼란 속에서도 고물을 베고 깊이 잠들어 계셨습니다. 폭풍우가 몰아치는 극한 상황 속에서 평온하게 주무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제자들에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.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잠을 잘 수 있지? 두려움에 떨던 제자들은 황급히 예수님을 깨우며 절규했습니다. 선생님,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? 그들의 목소리에는 원망과 절박함, 그리고 극도의 공포가 뒤섞여 있었습니다. 이 순간은 마치 우리의 삶과도 같습니다. 예상치 못한 폭풍이 몰아치고 모든 것이 흔들릴 때 우리는 절망하고 불안해하며 때로는 하나님께 왜 이런 고통을 주시냐고 원망하기도 합니다.